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레미 우당에게 야신 아들리, 레미 우당 안쪽에 붙여줍니다.
저 주후!
헤딩! 벗어났습니다. 어, 날카로운 크로스 헤더 시도 황의조.
아, 지금 힘을 굉장히 비축했다가 한 방에 강한 크로스 좋아.
네.
이 레미우당 왼발 좋았는데요.
자, 머리에만 맞았다면 네, 빗맞습니다.
먼저 지금 악셀 디사시 뒤쪽으로 황의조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가이오 얼리 크로스, 오, 정중앙 그대로 슛!
어이, 저, 쭈
오, 골키퍼 부상 발에 맞고 아웃됐습니다.
미끄러졌어요.
자, 여기서 전진 패스, 네, 그렇죠.
아메도디치 여기서 미끄러졌죠.
어, 어쨌든 뭐 다리 사이로 어, 부상 골키퍼 통과시키긴 했지만 네, 수비가 됐습니다.
들어가다가 예, 뒷걸음질 치다가 공이 앞쪽으로 감겨오니까 순간적으로 반응한다는 것이 밸런스가 무너졌고요.
일단 이유가 바로 저런 거예요.
그렇죠.
자, 황의조 뻗어주는데, 자, 끌어냈습니다. 자, 보르도의 공격, 우땅 치고 갑니다.
자,
황의조에게 아, 패스가 조금 짧았습니다.
아, 짧아요.
자, 경기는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야신 아들리, 야신 아들리가 그대로 치고 들어가면서 왼발 슛!
오, 들어갔어요.
골! 우당!
레미우당.
우당의 선취골, 보르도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장면들이죠.
그렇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야신 아들리죠.
황의조가 중앙으로 슬쩍 이동했고 이게 아이패스가 좋았는데
자, 여기서 왼발로 잘 때렸습니다.
까이오가 계속해서 칩 샷 패스를 보여줬는데 이번엔 아들리가 보여줬어요.
자, 제대로 바운드 슈팅, 레미 우당의 골입니다.
사실 빗맞아서 들어간 거죠.
네, 정신 차리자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우당이 지금 오른발 슈팅이 정확하게 맞았거든요.
네.
지금은.
자, 여기서 왼발 바운드 슈팅. 뭐 실점을 당하긴 했지만 에이에스, 자, 황의조 끝까지 어, 싸워줬습니다.
어, 자, 파울 아니에요. 파울 아니에요.
이겨냈습니다. 자, 황의조 선수가 이겨냈고 다시 오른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오른쪽.
추아메니 그대로 중거리 슛, 골키퍼 안전하게 처리한.
모나코 입장에서도 지금 슈팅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한번 저렇게 피니시하면서 분위기를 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대로 경기를 진행되는데 어, 오늘 장훈하나 선수가 크게 너무, 자, 그러면은 자, 퇴장을 당합니다.
어, 이런 퇴장이죠. 추아메니가 경고가 있었어요.
네, 에이에스 모나코의 추아메니 선수. 자, 앞서서 옐로 카드 있었고 지금도 옐로 카드, 이러면 퇴장이죠.
자,
자, 비디오판, 어, 추아메니 선수는 이제 나가서 유니폼을 이제 벗었어요. 난 퇴장 명령을 받고 이제 나가 있는 상태인데 보겠습니다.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예. 자, 지금은 오히려 밟은 쪽은 원활한데 태클이 깊었다는 거죠. 주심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볼을 먼저 처리를 했고,
아, 지금은 상 왜냐면 이제 개인 능력으로 스프린트를 통한 돌파들을 많이 시도할 거란 말이죠.
네.
그럼 이제 후반전 어느 시점이 되면 체력적으로 이제 약점을 드러낼 거예요.
자, 황의조 이겨냈습니다. 마리판과의 싸움에서 황의조가 이겨냅니다. 야신 아들리, 자, 부드럽게 턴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다시 벤예데르 밀고 들어가고 있는 에이스 모나코 붙여줍니다. 마르팅스, 마르팅스 슛!
자, 좋아. 지금 벤예데르도 저 작은 시장이지만 안 뺏기잖아요. 여기서도 keeping해놓고 바로 슈팅하는 빠른 타이밍을 가져가는 젤송 마르티네스고요.
자, 지금도 들어서 올려줬던
마르팅스요. 아,
점이 중요한 보르도의 오늘 경기입니다.
일단 점유율이 대등합니다.
자, 발바닥으로 긁어줬습니다. 장 루카스 올려줬습니다. 왼발 슛! 벤예데르 감각적인 터닝 슛.
오야. 그래서도 피니쉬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걸리면 사실은 이제 이 들어갈 확률이 상당히 높은 선수가 이 벤예데르.
그리고 빈 공간 찾아가는 거 보세요.
네, 코너킥 헤딩. 자, 뒤쪽에 그대로 슛!
자, 이거 걸려, 걸렸나요? 걸린대요? 아, 저런 찬스가 극히 드물게 나올 텐데 이런 거는 잘 찼어야 되는데요.
반데르송 가 골 가수가 되질 못했습니다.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왼쪽에 요주의 선수입니다. 젤송 마르팅스. 마르팅스 한번 접고 마르팅스 슛!
오, 열리는데요? 이거! 오, 들어갔어요!
오! 아메드 호지치의 몸에 맞고 자책골이 됐습니다.
속도가 좀 단계를 생략하는 듯한 모습이 있어요.
네.
보시면은 굉장히 빠릅니다. 여기서 바로 접죠?
여기서 이제 가운데로 가죠. 네.
펜벨로 느린 선수가 아닌데 다 열어 제쳤어요, 지금은.
아, 최 헤딩 처리 마르셀루의 머리에 맞고, 네.
야, 이게 진짜
아, 마르셀루군요. 네.
행운도 따르지 않는 것이 지금 잘 커트했는데 블락을 했는데 하필이면 또 숫자가 많다 보니
네. 다시 톰라크 마르셀루가 길게 처리가 됐습니다. 황의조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어, 열렸어요. 열렸어요.
치고 갑니다.
열렸어요.
황의조 그대로 슛! 오!
쪼
자, 황의조 선수에게 정말 기회가 왔는데
라인 타다가 아,
아, 잘 때린 슈팅이죠. 네.
이거 슈퍼 세이브예요.
네. 누벨이 막았습니다.
최근 알렉산더 누벨 골키퍼에 대해
아, 상당히 지쳐 보이는데. 야, 세코마 황의조에게 다시 황의조 그냥 아, 너무 힘을 줬습니다.
어, 저, 아, 좋아요. 됐어요. 저, 아, 이 너무
너무. 자, 세쿠마라의 이 패스는 참 좋았는데요.
이 버튼을 이 누를 때까지 게이지가 너무 올렸어요.
네.
게이지를.
아쉬워하죠. 네. 그래서 가운데로 줍니다. 어, 가운데로 밀고 들어가면서 왼발 슛!
어, 이거 저
오, 골키퍼 펀치! 마라 선수를 밀었습니다. 반칙.
아,
클리우세의 왼발. 네.
왼발잡이 선수거든요. 아, 잘 때렸는데 정면이었어요. 여기 사실
자, 왼쪽으로 연결됐습니다.
라인 잘 타야 돼요.
자, 지데온 멘사 왼쪽에는 이은하텐코에게 이은하텐코
자, 원쪽 원쪽.
반대편에서 헤딩!
오, 이게
바운드가 높습니다. 크게 넘어집니다. 이은하테코. 자, 다시 그대로 슛!
몰라요, 몰라요, 이거 몰라요? 조, 조후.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자, 여기서 네, 지디온 메사 네.
이 지금 멘사보다는 밖에 있는 세쿠마라에게 그냥 줬어야 되는데 이제 판단도 흐릿해지는 거죠. 체력적으로 떨어지니까.